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온 세상이 혼란스러워하는 오늘 가운데서도 하나님 예배하는 날 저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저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하나에도 생명을 빼앗기고야 마는 너무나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저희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임을 고백하오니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하나님 예배하고자 저희가 모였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또 자신이 또 가족이 아파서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한 은혜로 그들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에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20절 말씀. 하울링이 좀 많이 나네요. 히브리서 11장 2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네, 먼저 교회 소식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코로나19로 고통을 함께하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혹시나 우리 성도님들 또 그리고 가족분들 중에 확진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 우리가 바이러스로 인해서 얼마든지 감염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이 감염이 개인의 죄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는 영상 예배가 정상적인 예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고 또 특별히 우리가 위기를 감지하고 자신과 가족의 안전을 돌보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를 영상으로 드린다고 해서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함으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해야 하며 어떤 사회적 책무를 다해야 되는지 우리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사람의 마지막을 보면 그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죽기 전에 마지막에 한마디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떤 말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저는 21살 때 청년부 설교에서 들었던 예화가 정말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저희 청년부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던 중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돌아가셨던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분의 임종을 지키기 위해서 자녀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할아버지가 이 한마디를 남기셨다고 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천국에서 만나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천국에서 만나자. 할아버지 이 말씀 남기고 돌아가셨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남기는 마지막 말, 거기에는 묵직한 울림이 있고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나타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삭이 바로 이런 마지막 축복을 하는 장면입니다. 사실 이삭은 이 축복을 마지막인 줄 알고 하고도 약 40년을 더 살아갑니다. 아무튼 그는 마지막 축복을 하려는 마음으로 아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을 준비하는 이삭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과 함께 그 연약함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27장 1절 말씀, 창세기 27장 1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여러분, 이것은 1차적으로 육체의 눈을 의미합니다. 정말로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노안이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잘 보면 이것이 이삭이 육체적인 눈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까지 어두워져 있는 것 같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뒤에 말씀을 보시면 되는데요. 다음 구절에 누구를 부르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자, 성경이 두 가지를 말하죠. 이삭이 눈이 어두워졌다. 분명히 이것은 육체의 눈인데 그가 이 에서를 부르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아, 이 사람이 영적인 눈까지 어두워졌구나 추측할 수 있습니다.
주일학교를 다닌 친구들은 이 시점에서 어? 하고 의문을 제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복을 이어받아야 될 사람이 바로 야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 전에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여러분 느낌이 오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언약의 복을 누구에게 주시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동생 야곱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여러분 이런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에게만 주시는 복. 그 복을 받을 사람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심지어 같은 배에서 나온 같은 아들이지만 그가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정하셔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복에는 배달 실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는 왜 하나님의 복이 우리 집에 배달되어가지고 내가 매 주일마다 이렇게 고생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 우리 아버지가 이 복을 받아가지고 배달을 잘못 받아가지고 나까지 고생을 하나 할지 모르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절대로 배달 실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왜 교회에 앉아 있는지, 왜 듣기 싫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계속해서 여러분이 듣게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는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이삭은 이렇게 대놓고 하나님의 복을 배달 실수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에서를 향한 남다른 사랑과 기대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뭔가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뭔가를 하게 될 때는 늘 자기 합리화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헌금을 내가 딱 준비해서 나왔어요. 11조 딱 들고, 꽤 큰 돈이죠. 딱 들고 나왔어요. 들고 오다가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버거킹 앞을 싹 지나갑니다. 냄새가 싹 나요. 이럴 때 어떤 마음이 딱 들어옵니까? 먹을까 말까. 이 돈으로 저걸 사 먹을까 말까라는 과정이 딱 이제 우리에게 들어와요. 자, 그때 어떤 합리화가 일어납니까? 맞아. 우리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야. 이 돈 하나님께 없어도 돼. 우리 아버지 돈 많아. 이런 합리화의 과정을 거치면 어떻게 돼요? 그 헌금할 돈으로 햄버거를 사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이 10,000원, 20,000원 헌금해서 뭐 하겠냐. 우리 부장 집사님이 더 많이 할 텐데 그거면 되지. 이런 합리화의 과정을 거쳐서 우리는 죄를 짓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눈이 어두워진 이삭도 바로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이 복은 에서에게 줄 거야. 잘 되는 아이, 잘하는 아이 밀어줄 거야. 이런 마음으로 에서를 불렀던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 여러분 어떤 세상입니까? 공 하나만 잘 다루어도 성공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손흥민 아시죠? 손흥민의 연봉이 얼마인 줄 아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111억 원이래요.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111억 원이고요. 류현진 선수, 이 조그만한 야구공을 던지는 류현진 선수의 연봉이 이번에 토론토로 가면서 232억. 상상도 할 수 없는 돈이에요. 그렇습니다. 오늘날의 시대는요, 공을 잘 다루는 사람이 얼마든지 돈을 많이 버는 시대, 인정받는 시대. 자, 그런데 이삭이 살았던 시대, 지금 이삭과 야곱이 살았던 이 시대에 그때 최고의 스펙, 최고의 인정받는 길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바로 힘이에요. 파워예요, 파워. 힘이 곧 스펙이었던 시대에 그때 에서는 이런 사람이라고 성경이 평가해요. 바로 익숙한 사냥꾼. 여러분, 류현진, 손흥민이 만약에 이 에서가 살았던 시대에 태어났으면 여러분 여유롭게 공놀이 할 시간이 있었을까요? 절대 없었어요. 집 앞에서 공놀이나 남자가 하고 있으면 이 사람 패배자예요. 남자는요, 이 시대에 싸움 잘하고 사냥 잘하는 게 최고였던 시대예요. 만약에 손흥민이나 류현진이 이 시대에 태어났으면 그냥 키 크고 달리기 빠른 그런 아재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익숙한 사냥꾼, 이 시대 힘이 곧 능력이었던 시대에 익숙한 사냥꾼으로 들에서 날아다니는 이 에서가 아버지 보시기에 얼마나 든든하고 기대되는 아들이었겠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잘 나가는 에서를 보면서 노년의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잊어갔던 거예요. 합리화시켰던 거예요. 하나님이 둘째에게 분명히 복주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자기 눈에 보이는 거는 모든 가능성이 에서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요, 당시 풍습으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하나님 약속을 버리고 에서에게 복 주는 것이 당시 풍습 가운데서는 문제가 없어요. 왜? 모든 것이 장남에게로 가는 것이 당연한 시대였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잘 나가는 아들 에서에게 복을 주는데 점점 거리낌이 없어졌어요. 맞아. 지금 이 시대에 첫째에게 복 주는 게 당연한데 그래, 둘째에게 안 줘도 되겠지. 이런 과정을 거쳤던 것 같아요. 분명 야곱을 축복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이게 사회적 관습이니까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사니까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우리의 지혜를 발휘해서 머리를 쓰기 시작하면요, 합리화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결과를 초래해요. 그런 사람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 자기 합리화가 뭔지 아세요? 나 조금만 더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 믿을래 하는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여러분 생각, 마음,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믿을게요. 50대면 믿을게요. 저 60살 되면 믿을게요. 죽기 전에 믿을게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마음대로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복이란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이렇게 조금씩 합리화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어두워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여러분, 지금 분명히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 자기 마음으로 기대되는 아들 에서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야곱에게 주시라 했던 그 복을 에서인 줄 알고 확인 작업까지 거쳐서 복을 붓고 있는데 성경은 이것이 믿음으로 이삭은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7장 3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지금 이삭이 철석같이 에서인 줄 알고 복을 부었는데 진짜 에서가 나타난 거예요. 그때 야곱이 한 말이에요. 심히 떨며 이르되, 지금 내가 복을 다 부었는데 그러면 이 복 받아간 사람은 누구지? 하면서 떨고 있어요. 여러분, 왜 떨었을까요? 먼저 배신감이 들었을 것 같아요. 감히 내 아들이 나를 속이다니. 배신감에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한 가지를 더 봐야 돼요. 바로 자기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도 잊어버리고 에서에게 축복했던 자신의 삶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간섭하심, 나의 실수까지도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고 이삭은 심히 두려워서 떨었어요. 자기는 분명히 에서를 축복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실수했지만, 와, 나의 실수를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손길. 내가 실수했지만 그 실수마저도 선으로 바꾸셔서 말씀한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내 삶에 개입했구나. 바로 이것을 이삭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서에게 하는 이삭의 모습을 보면 이거 깨달을 수 있어요. 에서가요, 화가 났어요. 아버지, 그 복 제 거잖아요. 그 복 다시 저에게 축복해 주세요. 에서가 간청을 합니다. 그때 이삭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저 같았으면 야곱 나쁜 놈, 나를 속이다니 하면서 다시 한번 에서에게 더 많이 축복해 줬을 거예요. 그런데 이삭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에서에게 다시 축복하지 않아요. 그럴 수 없다 하더라 하면서 에서에게 다른 복을 내려줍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서 이삭은 자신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았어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부어지는 복이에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요, 망하려고 해도 이렇게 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가 비록 실수하더라도, 내가 연약하더라도 나의 삶에 개입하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망하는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 은혜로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관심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가장 귀한 복을 받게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것이 얼마나 귀한지 점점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바쁜 세상 일에, 공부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이 은혜에 우리의 마음을 기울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하나님 말씀 보는 시간, 하나님 은혜를 묵상하는 시간을 팥죽 한 그릇보다 못하게 여겨요. PC방 한 시간 가는 시간보다 못하게 여겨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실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약속에 관심이 없는 친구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 아이에게 복주기로 작정하셨다면 하나님 은혜의 손길로 이 아이들의 삶에 개입하시겠구나. 비록 지금은 하나님의 약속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많은 실수를 저지르는 연약한 모습이 있더라도 이 아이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이 아이들의 인생은 망하지 않겠구나. 오늘 여러분들 위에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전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저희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시는 손길을 깨달은 이삭은요, 이제 야곱을 불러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속아서 축복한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이제 삼촌의 집으로 떠나기 전에 야곱을 불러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자신에게 주셨던 그 복으로 아들을 축복하고 떠나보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복된 약속을 듣고, 하나님의 이 복된 약속을 듣고 하나님 나라를 이어갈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은 어떤 것을 바라보고 삽니까? 어떤 것이 복인 줄 알고 살아갑니까? 혹시 여러분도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그런 스펙 쌓느라 바쁘고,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 예배 생활이 어떻든지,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지 아닌지 관심도 없이 그냥 성적 올라가는 것에 기뻐하고 좋은 학교 가는 것에 기뻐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깨달아야 돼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구나. 내 눈이 어두워졌구나. 우리 부모님의 눈이 어두워졌구나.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에 관심 없이 이 세상에서의 스펙만으로 기뻐한다면 그것이 바로 오늘 이삭처럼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우리가 그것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기뻐한다면 확실히 어두워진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많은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덮고도 남을 만큼 풍성한 은혜로 우리 삶에 개입하십니다. 그러니 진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은요, 모든 실수를 덮고도 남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개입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약속에 눈을 뜨도록 개입하실 때 때로 우리는 아픔을 느끼기도 해요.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아파하기도 해요. 때로는 너무나 큰 기쁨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기도 해요. 때로는 너무나 외롭고 처절한 영혼의 밤을 보내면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다시 한번 눈뜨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많은 실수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나의 모든 실수를 덮고도 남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나의 실수를 덮고도 남는 은혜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평생 동안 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